아니요. 진짜 미연 씨도 하고 싶어. 난 그래서 오히려 좀 내가 미연 씨 게임 같은 거 하면서 그러니까 막 그런 이제 연애세포 감정이 마구마구 올라올 줄 알았다. 그래서 나 내 핸드폰에 여성형 미연 씨 이런 것도 요새 많거든요. 근데 나 그런 것들 뭐 하는데 왜 이렇게 오글거리냐? 이게 뭔가 현실적이지가 않다라는 느낌이라 몰입이 안 돼.
근데 매형이 하는 말에 3분이나 고민하게 왠지 자존심 상했어요.
아, 차라리 진짜 카카오 페이지에 나오는 웹툰 소설 보는 게 훨씬 더 뭔가 현실적이지.
싫어졌어요.
아, 뭔가 진짜 일도 몰입감이 안 되는 거 있지. <laughs> 아, 하다가 너무 오글거리고 막 중간중간에 광고 나오면서 크리스탈을 충전해서 당신의 주인공을 더욱 아름답게 하여 주인공들을 꼬셔보세요. 이렇게 딱 뜨는데 진짜 꼴값 떤다고 <laughs> 이제 삭제해버리고 진짜 다 일장만 해보고 지워버리는 것 같아 진짜. 이유가
연두님, 저는 여친 생겨도 간간히 보기만 할게요.
그래요. <laughs> 그래요. 일단은 그럼 저같이 예쁘고 참하고 똑똑한 <laughs> 여자친구 만나시면 <laughs> 좋으실 것 같네요. 꼭. 뭔 저주야. 이거 완전 완전 그 축복이지. 거의 그 성자가 내리는 뭐지? <laughs> Holy shit. <laughs> 약간 그런 급의 아주 <laughs> 아니 아주 큰 버프인 거예요, 여러분. 아, 뭔가 그럴싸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. 예뻐. 진짜 막, 아, 옛날에는 진짜 막, 좋다고 그랬었는데. <laughs> 캠을 한번 껴보라고. 민망해서 그런 걸까? 아, 응. 저기. 그거 해보라고 또. 무도회 어서와, 야타로군. 어라라, 아직도 도망칠 생각이야? 무도회 어서와, 야타로군. <laughs> 되는데? 진짜 된대. 야, 된다, 야. 아, 근데 그 대사 한정밖에 안 되잖아. 아니, 진짜. 아, 되긴 되는데. <laughs> 아니, 그거 말고 다른 목소리로 안 되냐고. 그 다른 멘트로.
야 박제다 박제.
아, 진짜. 그 멘트에 그 목소리가 박제된 느낌이야. 뭐야, 뭐해. 끼워.
예전에 한참 연두 검색 많이 했을 때 여자 속옷 광고, 여자 의류 광고가 많이 뜸.
아, 나, 속옷. 속옷. 내 거를 검색해. 아, 나 잠깐만. 나 지금 내가 구글에다 속옷 검색했더니 어머나, 어머나. <laughs> 야, 아니, 세상에 나 요새 구글이 예전에 생각난다. 구글에 딸기만 쳐도 막 이상한 거 나온다 그랬다고 했었는데 해봐야겠다는 생각난 김에 딸기만 나오는데 이 건전한 딸기에서 어떻게 이상하게 나오는 거지?
아, 지금 되게 맛있는 딸기 디저트, 딸기 꽃 이런 것만 나거든요, 저.
크게
이쿵. <laughs> 이거 진짜 모르겠어. 나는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행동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귀엽게 봐주는 게 나도 고맙거든요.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가끔은 이해가 안 돼. 이게 뭐가 귀엽다는 건지. 그냥 난 나답게 행동하는 것뿐인데 나도 내 시친 중에 이제 어떤 그 귀여운 친구가 하는 짓 보면 그 다른 애들도 다 걔한테 얘기해.
죽을 동네 캐릭터 연두형.
막, 야, 얘 하는 짓 보면 너무 귀여워. 약간 그런단 말이야. 여튼 달라. <laughs> 나도 귀엽고 싶어. <laughs> 고맙다, 여튼 애들아.
연두 귀요미.
귀염이. <laughs> 아, 이런 건 이제 역귀엽인 거죠. 역귀엽. 아, 세오비님, 여튼 아, 뭐야, 나도 님이를 서비였나 세오비인가 두 개나 <laughs> 부른 것 같은데 포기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감사합니다.
맞아요.
고마워요.
연두님 너무 귀여워서.
君の前前前世から僕は君を探し始めたよ。その不吉祥な笑い方をめがけ。
하.